안녕하세요, 이윤호입니다. 자, 오늘도 맛있는 해외 선물 수익 현황 10월 4주차 가지고 이 자리에 찾아왔습니다. 자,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러면 바로 살펴보도록 하시죠. 자, 수익 총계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51만원의 손실이 났는데 일단 월요일과 수요일 같은 경우는 25만원으로 이제 수익으로 끝이 났어요. 그런데 화요일이랑 목요일 51만원씩 컷이 나면서 결국에 손실로 마무리했지만, 사실 이번에 중동 리스크 때문에 굉장히 이 유가를 좀 이렇게 추정하기가 그렇게 쉬운 시장은 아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리가 손실을 좀 제한을 해서 하기 때문에 해외 선물의 특징상 손실이 무한대로 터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51만원의 손실건으로 좀 끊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속은 쓰리겠지만 언제든지 복구 가능한 수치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10월 23일 걸로 먼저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자면, 먼저 맛있는 해외 선물 시작한다고 공지를 드린 후에 이렇게 어느 상품, 그러니까 5일에 매수 포지션으로 자리 87.5달러에 한 계약, 그리고 자동 컷, 컷은 자동으로 손절된다는 거예요. 40개 청대기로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<clears throat> 사인을 드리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분들 이렇게 대기를 미리 자리를 잡은 곳에다가 계약을 걸어 놓습니다. 그러면 이 계약가가 오일 가격에다가 오게 되면 이렇게 체결됐다고 우리도 이제 알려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함께 하시는 분들도 체결됐다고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죠. 그리고 이렇게 시간을 좀 기다리다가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. 그렇게 어려울 거 없어요. 잘만 따라오면 돼요. 기다리다가 이제 이렇게 노란톡 방에서 <clears throat> 수익권에서 모두 청산합니다. 이 사인이 올라오면 그냥 청산 버튼 하나 누르면 이렇게 25만원, 40만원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함께 하시는 분들 모두 다 이렇게 실제 찐 수익 인증 올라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그러면 다음 거 볼게요. 자, 다음 거 같은 경우도 우리가 똑같은 방식으로 매매를 했는데 이번에 이제 컷 자동 설정, 자동 손절 설정 해둔 선까지 오일이 움직이면서 51만원의 손실이 난 상황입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날인 25일도 우리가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. 이렇게 시장이 어렵던 쉽던 우리는 딱 기준과 원칙을 딱 잡아놓고 이렇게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손실 제한이 딱 걸려 있는 상태에서 선물로 빠르게 수익을 낸다. 이렇게 해서 함께 이렇게 25만원, 공식적으로는 우리가 25만원의 수익을 냈지만 함께 하시는 분들 40만원, 35만원, 67만원 수익 본 분도 계시고요. 사실 우리가 이렇게 수익금을 올리는 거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올리는 수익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그리고 목요일 51만원의 손실이 나면서 이제 금요일은 우리가 매매를 진행하지 않았죠. 자, 이렇게 좀 이렇게 손실로 이번 한 주 마무리되긴 했지만 돌아오는 이번 주부터는 다시금 여러분들께 하루 1시간에서 2시간 투자로 50만원 버는 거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자, 해외 선물 한 번도 해본 적 없으신 분들, 뭐 나스닥이나 항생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오일이랑 S&P 같이 좀 조용조용히 얌전하게 움직이는 애들로 편하게 우리를 따라서 매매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매매 좀 배우고 싶다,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-4369-7745로 전차남 해외 선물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교육 잡아드리고 그리고 1교시 리딩도 받아볼 수 있게 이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교육 받는데 뭐 별도의 비용이 들어가는 것도 없고요. 1교시 리딩을 듣는데 별도 비용 들어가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 주 수익 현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